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구월 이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오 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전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음, 새벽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천천히 다 봉독하겠습니다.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는 폐허더미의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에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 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패역한 딸아 어찌하여 골짜기 곧 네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요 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네 사방에서 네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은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은 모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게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드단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지어다. 내가 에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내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아니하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차기까지 멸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서의 옷을 벗겨 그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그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그 자손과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였은즉 그가 없어졌느니라. 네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네 과부들을 나를 의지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내가 형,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보스라가 놀램과 치욕거리와 황폐함과 저주거리가 될 것이요 그 모든 성읍이 영원히 황폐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여호와께서부터 오는 소식을 들었노라. 사절을 여러 나라 가운데 보내어 이르되, 이르시되 너희는 모여와서 그를 치며 일어나서 싸우라. 보라, 내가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작아지게 하였고 사람들 가운데서 멸시를 받게 하였느니라. 바위 틈에 살며 산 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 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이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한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보라, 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들을 거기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에돔에 대한 여호와의 의도와 데만 주민에 대하여 결심하신 여호와의 계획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로 황폐하게 하지 않으랴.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에 홍해에 들리리라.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날에 에돔 용사의 마음이 진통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공포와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성들은 그 거리에 엎드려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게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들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유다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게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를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예레미야는 이제 이스라엘과 관련된 여섯 개 나라에 대해서도 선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지만 더 크게 보면 하나님은 전 우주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하나님을 자꾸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자꾸 축소해요. 하나님은 내 기도만 들어줘야 돼. 하나님은 우리 기도만 들어줘야 돼. 하나님 우리 교회 일에만 이렇게 해주셔야 돼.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자리 잡는데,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한 가지는 하나님은 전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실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면서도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보면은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어, 미얀마 사태나 또 이 아프가니스탄 사태, 세계적인 이런 일들을 보면서 또 전쟁이나 또, 또 태풍이나 또 지진이나 이런 것으로 해서 피해를 받은 그런 나라들을 볼 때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참 어, 힘이 없다, 참 허무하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왜냐하면 능력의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다시 여쭤볼 수밖에 없는, 마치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어떻게 이렇게 악이 만연합니까? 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미얀마를 위해서 또 아프가니스탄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기도하면 뭔가 확 변하고 확 정말 드라마틱하게 정말 어 뭐 탈레반이 갑자기 다 없어지고, 예, 미얀마 군부 갑자기 이렇게 다 멸망하고 막 이래 이렇게 될, 됐으면 좋겠는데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 않는 것을 보면서 아, 우리의 기도가 정말 능력이 없나? 아니면 하나님께서 어, 능력이 없나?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망했을 때 어, 그렇게 생각했던 것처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은 그냥 어, 이스라엘만 이스라엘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우리의 기도만, 내 작은 기도만 들어주시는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분명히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프가니스탄과 또 미얀마나 또 세계의 부정의하고 부조리하고 정의롭지 못한 그런 곳을 위해서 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그 기도를 땅에 떨어뜨리시는 분이 아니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지금 눈앞에 뭐 급작하게 변하는 것이 없지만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면서 반드시 그 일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보면요. 아, 분명히 아, 우리의 하나님께 기도한 그 기도가 아, 쓸모없는 기도가 아니다라는 믿음이 생깁니다. 오늘 이스라엘과 관련된 여섯 개 국가, 아, 암몬, 에돔, 다메섹, 게달과 하솔, 엘람, 이 나라들을 하나님 앞에 교만했고 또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어떻게 받느냐? 또 바벨론에게 심판을 당하는 거죠. 이 사람들을 생각해, 이 이름, 나라들 이름을 생각해 보면 예전에 예레미야가 그 뭐예요? 그 끈을 묶고 끈을 묶고 손을 손에 묶고 어, 시드기야 왕에게 가가지고 바벨론에게 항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항복하라고 하십니다라고 멍에를 지고 가서 얘기했던 그때 나왔던 사람들과 비슷하죠. 그러니까 그 바벨론에 대적하기 위해서 연합해서 모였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각자 자기 나라의 특성을 가지고 그것을 의지하며 이걸 가지고 내가 싸우면 이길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혼자 싸워서 이길 수 없으니까 암몬, 에돔, 다메섹, 게달과 하솔, 엘람 사람들이 다 모여서 그리고 이집트와 함께 새로운 연합 전선을 펴가지고 바벨론과 싸워서 이겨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 사용하시는 것은 단순히 어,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그 고대 근동의 여러 나라들까지 다 심판하시는 그런 어, 의지가 있으셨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여섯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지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암몬은 자신 자만감이 있었고 재물을 의지하던 나라였습니다. 재물을 가진 자들은 스스로 안전하다고 생각하겠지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땅이었던 갓까지 점령해서 그들의 자만과 재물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십니다.
에돔은 지혜가 있고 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요새화된 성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에돔도 어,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십니다. 다메섹은 찬송의 성읍이요 즐거운 성읍이었습니다. 다메섹의 영광은 뭐 그 당시에 그 나라, 그 근동의 아주 큰 나라였죠. 앗수르의 수도였고, 아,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메섹의 찬란함도 바벨론에 의해서 어, 심판을 당합니다. 게달과 하솔도 마찬가지고요. 엘람의, 엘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엘람은 힘을 자랑했습니다. 특히 그의 힘은 화살에서, 활에서 나왔는데 고대 세계에서 활은 아주 무서운 무기 중에 하나죠. 이 강력한 군사력으로 엘람은 바벨론도 위협하는 그런 나라였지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이 여섯 개 나라들이 자만과 재물, 지혜와 강함, 고요와 평안, 또 영광의 또 힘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꺾으시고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내리십니다. 자신을 둘러싸고 있었던 열방의 멸망을 목격하는 이스라엘은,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만, 우리나라만의 하나님이 아니시구나. 고대 근동의 모든 사람들, 열방도 다 꺾으시고 열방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유다는 그냥 이 선민 의식이 너무 강하잖아요. 아브라함의 자손은 무조건 멸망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이 사람들이 점점 하나님은 온 세계의 하나님, 온 우주의 하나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온 세상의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레미야 선지자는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나라를 주관하시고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심을 인정합니다. 세계 곳곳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지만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움직여 가시고 계시다는 것을 믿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 걸어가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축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그 생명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큰 축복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온 세계의 하나님이시며 온 열방을 흩으시고 또 세우기도 하시고 심기도 하시고 뽑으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말씀을 보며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각자 어떤 나라들이 자기의 힘과 능력을 자랑하지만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그들의 삶은 어, 한낱 바람 앞에 있는 촛불과 같은 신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낮아지는 삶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에 동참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자리에 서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심을 인정합니다. 눈앞에 갑자기 역사적 상황이 바뀌거나 또 그 상, 어, 그 일들이 변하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누구를 누가 가서 그 일을 해야 할까 걱정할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루실 줄로 믿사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옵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이 역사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 나가는 그러한 상황이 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섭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성령으로 함께해 주셔서 온전히 걷게 하시고 말씀 위에 말씀과 더불어 걸어갈 때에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오후에 수술하시는 임성주 권사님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그 육신의 연약함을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키시며 이 수술을 통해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더 이상 고통이 없도록 주님께서 그 육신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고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집도하는 의사를 붙들어 주셔서 지혜롭게 하시고 잘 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이번 수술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임성주 권사님 수술과 회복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심에 감사하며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드리는 마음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그 마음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감사할 때마다 더 큰 은혜와 감사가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